그래, 내가 한번 뽑아볼게.
진짜 갈 거야? 그걸
막날에 레이저 몰이 하느니 그냥 여기서 뽑아서 뭐라도 나와라!
향문보다는 피슬이 네가 막 그러다가 벤티 나오면 벤티를 무조건 써라.
아씨, 피슬 바로 뜨네.
아니 계속 돌려봐봐.
어? 절현. 사성활.
어? 피슬의 절현이 나왔다?
절현 2개.
미친?
10연차 한 방에 3개가 나오네? 와.
가끔 여유를 부리는 것도 괜찮지.
아, 한 번에 지금 세 개가 나온 거야?
응.
개이득 봤네? 거기서 멈춰.
야, 원소 전투 스킬과 원소 폭발 피해가 24% 증가한다. 개 좋은 거 아니야, 이거?
근데 그거 벤티한테 끼워줘야 될 때. 야, 벤티 궁이랑 다이루크 궁이 존나 잘 맞는단 말이야.
벤티 나와라!
근데 벤티가 떠야 존나 좋을 텐데.
지금 20연차 중입니다. 아, 피슬 하나 더 나왔다.
야, 피슬은 몇 개, 피슬은 일단 그 세 개가 나와야 그때부터 신나.
가끔 여유를 부리는 것도 괜찮지.
3개.
왜냐면 이 두 번째 그 운명의 자리가 피슬을 <laughs> 의미 있게 해줘.
오, 팬티 나왔다.
어, 벤티 나왔냐?
응.
야, 다 끝났다 이제. 벤티 나왔으면
어, 엠버스도. <laughs> 엠버는 왜?
아, 엠버 버려. 엠버 이씨. 빨리 벤티 나오면 의미 없어. 벤티 나오면 다 버려도 돼.
어, 용학살창.
그거는 구데기야.
아, 그래? 따끈따끈 첨벙첨벙이네?
음.
이럴 수가.
그러니까 그거는 재련을 해야 좋아지는 거라 가지고.
길드에 할 일이 많으니까 자넨 여기서
20%야.
어, 근데 뭔가 연법 좋은 거 많이 준다?
쉬어. 난 돌아가 볼게.
그러니까 너 존나 잘 뽑았다.
아니, 3개씩 주네. 괜찮다.
야, 벤티 나왔으면 벤티 무조건 키워라. 벤티 궁 써보면 너 그냥 느낌 바로 알 거야.
아, 점점 고추만 많아지네.
<laughs> 그렇네.
열받네.
고추네.
진이나 준다. 어, 팬티 2개.
<gasps> 진짜?
오케이. 어,
미쳤다.
됐다.
응.
여기야. 휴. 나 빠르지? 바람이 불고 있어.
몇 시간
함께 놀자.
<laughs>
음.